씨트랙에 대한 검교정이 끝났다면 이제 마찬가지로 스캐너에, 대, 스캐너에 대한 검교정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음.
scanner 검교정은 그, 어, 일정 영역에다가 플레이트를 놓고 어, 진행을 합니다.
음. 아, scanner 검교정을 저런 플레이트가 따로 있나 보죠?
네, 맞습니다.
음.
각각 뭐 씨트랙도 그렇고 스캐너도 그렇고 각각 고유의 검교정 플레이트라든가 바가 존재합니다.
네네.
네, 스캐너에 대한 데모 시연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스캔, 스캐너의 검교정도 마찬가지로 어, 소프트웨어에서 아이콘 클릭하여 검교정을 들어갈 수가 있고요. 검교정 화면으로 들어오게 되면 이 사각형, 빨간색 사각형 안에 그 플레이트를 이동시켜 주셔야 되는데요. 이동이 완료가 되게 되면 초록색으로 변화, 변하게 되고요. 어, 이 상태에서 그 스캐너의 트리거 버튼을 이용하여 검교정을 진행해 주십니다. 화면에 보셔, 보시다시피 어, 메트라 형상을 실제 형상과 삼 차원적으로 맞춰주셔서 검교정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한쪽 사이드에서 일련의 과정이 끝났다면 반대쪽 사이드도 동일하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검교정 단계가 끝나게 되면 소프트웨어가 이제 scanner 장비 사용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자동으로 계산을 하게 되고요. 계산이 완료가 되면 어, 화면에 나온 것과 같이 결과값으로 숫자로 표기가 되고 이 숫자 값은 영 점 일 이하로 내려오면 장비 사용하는데 문제가 없다는 걸 인지할 수 있습니다.